네이버 밴드에서 초대를 받았을 경우 가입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영상을 따라하시기 위한 준비물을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 밴드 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밴드에 가입되어서 로그인까지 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스마트폰 메시지 앱으로 밴드에 초대한다는 링크 주소를 받았을 경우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메시지 앱을 터치합니다. 메시지 화면이 열리고 링크 주소를 보내준 메시지를 터치합니다. 터치한 메시지 화면이 열리고 링크 주소가 보입니다. 링크 위에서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다음과 같은 메시지 창이 팝업되고 내용을 읽어본 다음에 확인을 터치합니다. 밴드 초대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로 이동해서 가입 신청 버튼을 터치합니다. 프로필 설정 화면이 팝업됩니다. 왼쪽을 보면 프로필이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이쪽에 여러 개 표시됩니다. 선택을 하고자 하는 프로필을 정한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 부분을 터치하면 체크 표시가 생기고 가입하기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가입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리더가 승인하면 밴드에 가입됩니다. 라는 팝업창이 떴다가 사라집니다. 밴드의 리더가 가입 승인을 하게 되면 알림이 오게 됩니다. 알림은 상단에 보면 종 모양이 있는데 종 모양을 터치하게 되면 알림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림은 가입 신청을 한다고 해서 바로 오는 것이 아니고 리더가 승인을 하게 되면 알림을 받게 됩니다. 종 모양을 터치합니다. 종 모양 아래로 여러 알림들이 보이고 밴드에 가입되었습니다. 라는 알림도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 알림 위에서 터치를 하게 되면 지금 가입한 밴드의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는 이 알림을 터치하지 않고 왼쪽 상단에 집 모양을 터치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집 모양을 터치합니다. 집 모양을 터치하게 되면 아래 부분으로 내가 만든 밴드나 내가 가입한 밴드들의 목록이 보입니다. 밴드 목록 중에서 지금 가입한 밴드를 터치해서 해당 밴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에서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위한 준비물을 보겠습니다. 네이버 밴드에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실시간 영상을 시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환경에서 영상을 시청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밴드 앱을 터치합니다. 밴드 화면이 열리고 밴드의 홈화면이 보입니다. 밴드의 홈화면이 아닌 경우에는 왼쪽 상단에 집 모양을 터치합니다. 라이브가 진행되고 있는 이 밴드 화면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서 터치합니다. 터치한 밴드 화면으로 이동하고 밴드 화면에는 라이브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영상이 재생되고 있는 화면을 기준으로 왼쪽 아래를 보면 스피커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스피커 모양이 보이는 것은 소리가 난다는 뜻입니다. 지금처럼 스피커에 X가 있는 경우에는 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있는 스피커 모양을 터치할 때마다 스피커 모양 옆에 X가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 라이브 영상을 시청하기 위해서 영상 위에서 터치합니다. 화면이 바뀌고 라이브 영상은 화면 상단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영상을 시청하면서 영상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다 그러면 하단에 있는 메시지 입력 부분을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키보드가 보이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메시지를 입력한 다음 오른쪽에 있는 종이 비행기의 색깔이 바뀌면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서는 영상이 너무 작기 때문에 영상을 크게 키워서 보고자 할 경우에는 재생되고 있는 영상 위에서 한번 터치합니다. 터치를 하게 되면 재생되는 영상 위에 지금과 같은 표시들이 보입니다. 재생되고 있는 영상 화면을 스마트폰 전체 화면으로 크게 키우기 위해서는 오른쪽 위에 있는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려고 했는데 이 표시들이 화면에서 사라졌다 그런 경우에는 재생되는 영상 위에서 다시 한번 터치합니다. 지금 이런 표시들은 영상에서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터치를 하려고 했는데 화면에서 사라졌다 그러면 재생되는 영상 위에서 다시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런 표시들이 화면에 다시 보이게 됩니다. 이 표시는 현재 재생되고 있는 영상 화면을 스마트폰 전체에다가 크게 띄울 때 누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영상 재생 화면이 세로에서 가로로 크게 바뀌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다가 영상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 그러면 왼쪽 하단에 메시지 입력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다시 하단으로 이렇게 표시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메시지 입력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합니다.
메시지를 입력하는 부분에 커서가 깜빡거립니다. 키보드를 이용해서 메시지를 입력합니다. 키보드로 메시지를 입력하지 않고 음성으로 메시지를 입력하고자 하면 마이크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열리고 음성으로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도록 마이크 주변으로 파형들이 반짝반짝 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고 있을 때 입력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음성으로 말합니다. 음성으로 말하고 있는데 마이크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고 말하려면 누르세요 라고 보이는 경우에는 음성으로 말을 해도 메시지가 입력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해서 음성으로 입력합니다. 입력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음성으로 말하게 되면 메시지 입력란 이 부분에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종이 비행기 색깔이 변경되는데 그때 종이 비행기를 터치합니다. 입력한 내용은 재생되는 영상 화면을 기준으로 왼쪽 아래에 지금과 같이 표시됩니다. 영상을 모두 시청하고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려면 화면 오른쪽 제일 윗부분에 이렇게 생긴 화살표 표시를 터치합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고 재생됐던 영상은 화면에 작게 다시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해서 라이브 영상 가운데에 플레이 버튼을 터치하게 되는 경우 이 영상만 볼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영상 화면으로 이동했는데 지금처럼 라이브 방송이 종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금 시청했던 방송을 다시 시청할 수가 없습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라고 해서 방송이 끝나면 모든 방송을 다 시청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가입한 밴드의 운영 목적에 따라서 방송을 다시 시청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